누가 제일 예뻐요? 아유, 다 예쁘죠? 네. 허이짜, 허이짜, 네. 아, 뭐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오셨다고 또 뭐 감사 인사 말씀 먼저 하고 네, 다음 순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루루부터.
네, 먼저 저희 1주년 팬미팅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데뷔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1주년 팬미팅을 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아직 실감이 잘 안 나는데 일단은 감사드리고요. 저희 데뷔했을 때부터 처음부터 쭉 와주셨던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더 응원해주시면 <laughs> 더 승승장구하는 트렌디가 될 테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그리고 미우나 고우나 맨날 트렌디 이쁘다고 해주시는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루루가 다 말한 것 같지만 <laughs> 일단 진짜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원래 말을 잘 말하면 눈물 날 원래 말을 잘 못해서.
아주 당당해.
앞으로도 지금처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지 마세요.
네, 지금처럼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 아직 1년이지만 앞으로 10년, 20년 다 우리 같이 얼굴 보는 사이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귀엽다. 귀엽다. 공주성이다.
저 너무 공주니 사랑해요.
이쁘다.
일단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데뷔를 하고 나서 방송 활동을 막 되게 많이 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공백기도 긴 시간 동안 팬분들이 너무 그냥 같은 자리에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그 점이 너무 감사한 것 같고요. 근데 이제 곧 나오니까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지치면 안 돼요.
항상 같은 자리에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사인회 받아주십니다.
일단 1주년 팬미팅에 이렇게 생각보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하는 그룹이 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새로운 멤버예요. 어때요? 지금 이제 이름은 원래 본명은 김은비예요. 은비. 은비 이쁘죠? 근데 이제 은비도 나름대로는 또 언니들처럼 좀 예쁜 이름을 좀 갖고 싶어 해서 회사에서 상의를 해서 한 게 보나라는 이름을 했어요. 보나. 네, 보나. 어때요? 네, 보나는 지금 네, 보나장. 보나는 21살이고요. 21살 맞지? 네, 21살이고 이제 트렌디에서 이제 막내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좀 귀여운 이미지를 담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컬로 들어왔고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보나 인사.
안녕하세요. 트렌디 막내 보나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 됐어요?
야, 새 멤버가 4살 차이인데 4살 차이.
5분. 자, 5분의 시간이 있는데 오늘 혹시 가장 일찍 오신 분이 누구세요?
내가 4살 차이야.
가장 일찍 오신 분. 우리 스태프 하신 분들 말고 일찍 오신 분. 어? 깡파님? 자, 그럼 깡파님은 이제 제일 처음으로 우리 보나와 함께 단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영광. 자, 나오세요.
가만, 가만.
첫 번째 사진이에요. 우리 보나한테도 되게 의미 있는.